오늘 주신 사사기 1장 말씀에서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계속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 이제 믿음으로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을 이제 보게 됩니다. 이 본문을 앞서 오늘부터 시작하는 이 사사기는 110세의 여호수아가 이제 이스라엘을 백성들을 떠나고 또 선지자 사무엘이 등장하기 전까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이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사사들의 인도를 받으며 이제 살아가는 시기를 다룬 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지역을 정복하고 살아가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가나안 땅에서 몰아내지 못한 그 주변 이방인들과 함께 살아가게 되고 또 추후 가나안의 우상을 이제 섬기게 되며 다시금 이제 불순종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2장 16절에서 이제 그 전 2장 1절부터 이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회개하고 또 다시 한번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것을 맹세하고 회개할 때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서 사서들을 보내주시고 또 그 사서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또 축복을 이제 약속해 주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볼 때에는 하나님의 자비롭고 또 그분의 사랑을 또 이스라엘을 향한 그분의 마음을 보게 됩니다. 비록 하나님을 잊고 우상 숭배를 통해서 가나안에서 이제 타락한 삶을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이지만 이제 하나님은 계속해서 사사기 책을 통해서 12명의 사사들을 보내주시고 또 그들은 옷니엘, 에훗, 삼갈, 드보라, 기드온, 아비멜렉, 돌라, 야일, 입다, 입산, 엘론, 압돈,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손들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여주시게 됩니다. 이처럼 사사기에 타락해 가고 있는 이 이스라엘 공동체를 끊임없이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저희들은 집중해야 합니다. 사사기에서 저희들에게 전해주시는 말씀은 바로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의 중요성을 이제 저희들에게 전해 주십니다.
어떻게 생각해 보면 그 시대의 이스라엘과 저희 이 시대의 삶이 많이 흡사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들이 겪었던 영적 전쟁, 그리고 그 주변의 세상의 유혹들, 또한 그들이 아직까지 가지고 있는 죄인의 습성들을 종합해 보면 저희들 또한 이 현지 시대에서 일어나는 일들이고 겪는 일들입니다. 그럴수록 저희들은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오직 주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순종하는 신앙인 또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께 구하고 믿고 기도자의 삶으로 살아가길 바라십니다. 그럼 함께 오늘 주신 말씀을 보겠습니다. 1절부터 4절에서 알 수 있는 부분은 이 여호수아가 죽은 후 계속되는 이 가나안 지역을 이제 정복하는 이래서 이스라엘은 리더십이 없는 시점이지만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가 그분의 인도를 구하게 되고 또 그들의 믿음을 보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은 유다 족속을 불러주시고 또 그들을 함께 이제 시므온 족속 지파를 불러서 또 협력해서 베섹이라는 곳을 이제 점령하고 가나안과 브리스 족속들을 이제 죽이게 됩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죽음 속에서 여전히 전쟁에 나가 승리할 수 있었던 부분은 바로 하나님을 제일 먼저 찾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믿었고 또 함께 전쟁에서 싸워 주신다는 확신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 또한 하나님이 애굽에서 또 홍해에서 또 광야에서 요단강에서 그들을 위해 계속해서 헌신해 주시고 베풀어 주신 은혜와 능력을 체험했기에 이스라엘 공동체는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공동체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생활할 때 주님은 저희들 각자의 영적 전쟁에서도 승리를 보장해 주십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저희들과 함께 하시는데, 저희와 늘 영적으로 동행해 주시는데, 저희들이 잠시 살고 있는 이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그 어떤 문제와 고난이 찾아와도 주님 안에서 견디고 극복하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사랑 안에서 제가 체험하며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오늘 계속해서 다시 한번 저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계속해서 5절부터 10절에서는 이 이스라엘 유대 지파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통해 가나안 민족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고 또 아도니 베섹에 있는 왕을 잡아 그를 하나님의 뜻대로 심판하게 됩니다. 6절과 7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 아도니 베섹의 왕에 대한 심판과 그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의 정의와 또 공의로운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참고로 베섹 왕이 70명이라는 많은 왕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른 이유는 바로 사람의 생활 능력을 멈추게 하는 아주 잔인한 일이었습니다. 또한 손가락과 발가락의 엄지가 절단되면 사람은 중심 방향을 잃게 되고 또 절단에 의해 장애가 생김으로 보통의 생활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렇게 하여 동물같이 네 발로 걷게 되며 생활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창조의 뜻을 강제로 여기는 범행은 하나님의 법칙으로 똑같이 심판을 받게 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자의 결말을 이제 이 왕을 통해서, 베섹 왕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또한 베섹 왕은 이제 예루살렘으로 이제 피난을 가게 되고 그들 또 그 거기에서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8절부터 10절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8절부터 10절에서 이 유다 자손들은 이 예루살렘을 점령하게 되며 또 불지르며 산지와 평지에 있는 가나안에 있는 이 헤브론, 이 거인 민족들, 그들의 민족들의 이름은 서세와 또 아히만과 달래라고 적혀 있습니다. 또 그들을 죽이게 되고 또 그들의 땅을 점령하게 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1장 후반부를 보시면 다시 한번 이 불순종하게 되는 이스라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가나안 지역의 민족들과 타협하게 되며 함께 살아가게 되고 또 하나님이 명령하신 뜻을 어기게 되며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죄악을 짓는 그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원하셨던 기대와 정반대로 살아가던 그들의 삶을 저희들과 비교해 봤을 때 과연 저희들이 살고 있는 이곳이 바로 가나안이지 아닌가 생각될 때도 있습니다. 매일같이 진행되는 영적 전쟁에서 한순간도 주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면 저희들 또한 주님이 주신 십자가의 의미를 또 이루어 주신 의미를 잊어버리게 되고 또 이스라엘과 같이 주님께 죄를 범하게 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주신 사사기 본문 말씀에서 여호수아가 죽고 그 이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의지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잠시만이라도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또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지만 결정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게 되고 또 그로 인해 유다 지파를 앞세워 전쟁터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저희들의 신앙생활에서도 여러 가지 영적 싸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가정이나 직장이나 또 심지어 교회에서도 저희 개인들의 교만한 생각과 결정을 지으며 살아갈 때 저희 이웃들에게 피해와 또 하나님께 큰 죄를 끼치게 됩니다. 그것이 사탄이 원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게 저희들을 게임에 속이게 합니다. 시험에 빠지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잊어버리게 되고 또 하나님이 주신 공동체를 소홀히 하고 또 저희를 위해 이 세워주신 공동체의 의미를 앗아가게 됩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서 저에게 전해주시는 교훈은 바로 이러한 싸움은 저희들의 힘으로는 승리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 믿고 또 순종하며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되어야 하고 맹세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분의 뜻을 분명히 저희 개인과 또 공동체를 통해서 보여주시고 또 이루어 주십니다. 그러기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걱정과 문제와 또 짐거리들을 주님께 의지하고 맡기고 할 때 주님은 저희의 작은 믿음을 가지고 그 모든 것들을 이루어 주신다는 점을 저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아침도 계속해서 저희들에게 전해주시는 말씀을 통해 개인 신앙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신을 낮추고 세상의 유혹들과 타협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순종하고 승리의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향한 저희의 믿음을 더욱더 견고하게 만들어 주실 것을 기도로 또 말씀으로 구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오늘도 변함없이 저에게 전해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묵상할 때 저희가 묵상하고 끝난 것이 아닌 저희들 각자의 삶 속에서 저희가 일하는 곳마다 주님의 뜻대로 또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저희가 베풀고 섬기고 나누며 살아가길 바라야 합니다. 날마다 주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가까이 하고 저희에게 전해주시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동행하며 축복받는 삶을 살기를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가지고 있는